왔기 때문입니다. 주축이 된 586, 똥86에게 배신감마저 들었습니다. 너무나 가난했습니다. 당장 굶고 굶어 죽기 직전인데 민주화가 대수였겠습니까? 같이 외쳐주십시오. 싸운다! 이기자! 우리가 원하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 직무 복귀입니다. 우리 모두 싸워서 대통령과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다 같이 윤석열 대통령 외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감사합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느냐, 자유대한민국을 빼앗기느냐, 세계 전쟁입니다. 모든 것이 언제 어떻게 사라질지 모릅니다. 상식과 비상식에 막혀 있습니다. 왜냐? 공산화 세력이 이 땅을 정복하는 즉시 보고 싶어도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을 살려내라! 대통령을 살려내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구속! 민노총 해체! 민노총 해체! 전교조 해체! 전교조 해체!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저는 존경합니다. 여러분이 그 유관순 열사가 되어주십시오. 맞습니다. 내려갑니다. 탄핵 무효!
동지 선후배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천안 시민, 그리고 충청남북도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민주당 대표 고영주 변호사입니다. 지금 정권이 달라졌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서는 각하를 하고 더불당이 또 한 번 파면 탄핵을 시키고 싶으면은 국회에서 제 의견을 받아와야 됩니다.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2013년도에 문재인은 공산주의자이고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대한민국 나오는 거를 포기했을까요? 절대로 안 하죠. 그 뒤로 실제로 우리나라 역사 교과서에서 자유민주주의라는 말을 못 쓰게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역사 교과서에는 자유민주주의라는 말이 안 나옵니다.
오늘 또 보니까 이 앞자리부터 시작해서 역시 가 서울 광화문에 집회에 나갔다는 것을 나중에 알았는데 아버지로서 미안하다. 너무 늦게 나왔지만 하지만 끝까지 2030 세대들을 지켜주고 또 우리 나이든 4050, 60, 70 세대들이 미래를 이끌어가고 대한민국 현재 무너지는 이 대한민국을 살려낼 사람은 오직 윤석열 대통령뿐이다. 정말로 누가 우리 국가와 국민을 생각하는지 진실을 알게 된 것이죠. 당시에 다 알다시피 한남동의 대통령 관저 밖에서는 발생해보면 누가 나라의 충신이고 간신인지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때 그 일이 당했을 때 민주당의 대통령의 국민배지기 했는 것도 빵원 만들고, 또 제가 군부대 강연도 많이 가는데 요즘 군부대 바로 간부들 부사관이나 장교분들 사기가 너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병장 월급은 200만 원 주는데 평생 헌신하겠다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그 군인이 되어서 안보를 지키겠다고 하는 그 위대하고 훌륭하고 감사한 군인들의 그 초급 장교들 처우 개선하려고 만들어 놓은 100억이 넘는 그 예산안도 삭감해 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군인과 경찰과 검사들 전부 다 국가를 위해서 너무나 자부심 가지고 봉사하고 하는데 일반 사기업보다 급여가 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를 위해서 시민을 위해서 봉사하겠다는 분들에게 이렇게 예산 삭감하는 걸 보고 저는 이건 아니다. 특히 또 대통령 특활비를 영원 만들었다는 것은 집에다가 돈 하나도 안 벌어다 주면서 알아서 집을 살림 살아라 하는데, 아니 돈도 안 주고 어떻게 살림 사노? 물으니까 살기 싫으면 집 나가라 라는 놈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않습니까? 광주시장 강기정 시장도 전한길 오지 마라. 민주당 부대변인도 전한길 오지 마라. 또 박지원 국회의원도 전한길 오지 마라. 5.18 정신을 훼손한다 이러던데요. 여러분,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는 나라입니다. 대통령께서는 너무나 부당한 탄핵 심판 심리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학생들 가르치면서 헌법재판소는 너무 중요한 역할을 한다. 예를 들면 위헌정당 심판도 하고 국민들이 올리는 헌법 소원 심판도 하고 또 권한쟁의 심판도 하고 심지어 대통령도 탄핵시키는 심판을 하기 때문에 헌법재판소는 정치적으로 독립해야 되니까 독립기관으로 만들어놨고, 거기에 계시는 헌법재판관들은 너무나 보라색의 멋진 불의한 재판관인데 존칭은 생략하겠습니다. 이유는 이 사람들이 그동안 편역 어느 정도 편파된 재판을 통해서 그것도 모르고 재판에 패소해서 억울하게 당했던 사람들 생각하면은 도저히 이 사람들을 제가 존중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현재 헌법재판소장을 겸하고 있는 문형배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시다시피 문형배 스스로 밝혔습니다. 좌파 진보 사조직인 법원 내에 우리법 연구회가 소속이고 본인 스스로 우리법 연구회 안에서도 가장 왼쪽에 있다라고 밝혔어요. 이 말은 본인 스스로 극좌파라고 밝힌 겁니다. 그리고 문형배 본인 스스로 SNS 이렇게 페이스북 팔로우하는 사람이 이재명 그리고 김어준 이런 사람들인데요. 문제 제기를 하니까 본인 스스로 페이스북 계정을 삭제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인지 아시죠? 증거인멸이고 떳떳하다면 그대로 놔두지 왜 삭제하겠습니까? 그러는 순간 그 사람은 이미 공정한 재판을 할 자격을 상실한 것입니다. 그래서 문형배는 양심이 있거든 빨리 사퇴하라! 두 번째 불리한 재판관 이미선 역시 우리법 연구회 소속입니다. 이 사람은 자기 여동생이 이상희 변호사인데 친여동생이 윤석열 대통령 퇴진 주장을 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자기 친여동생은 대통령 퇴진을 주장하는데 언니가 돼가지고 나는 양심껏 심판하겠다. 그것을 누가 믿겠으며 유치원생들도 신뢰하지 못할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양심 있고 염치가 있으면은 당연히 재판 회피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뻔뻔스럽게도 안 하고 있다는 것은 양심도 없고 염치가 없는데 염치가 없는 사람 우리가 파렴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불의한 재판관 정계선이 있습니다. 역시 우리법 연구회 소속입니다. 정계선 남편 황필규라는 변호사인데 황필규 변호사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시국 선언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남편은 대통령 탄핵을 주장하는데 아내가 되는 사람이 어떻게 공정한 재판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누가 믿겠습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재판 회피를 신청하고 즉시 이 재판에서 손을 떼야 됩니다, 여러분. 거기다가 네 번째 정정미라는 사람이 있어요. 재판관은 국회 인사청문회 때 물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주적이 누구냐 물으니까 그런 것을 개인적인 것을 밝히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현재 우리 전방에 가면은 우리 군인들이 언제 북한이 쳐들어올까 늘 미사일 쏘고 핵실험하는 저런 북한에 대해서 왜 떳떳하게 우리의 적은 북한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까? 그런 재판관을 심판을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자 하는 우리 대통령께서 그런 주적이 북한이라고 말할 수 없는 이런 국가관을 가진 재판관한테 우리 대통령을 심판을 맡기는 것이 바람직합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현재 민주당에서 밀어붙이고 있는 바로 마은혁, 그 현재 역시 우리법 연구회 소속이고 그 사람은 사회주의 인민혁명 조직인 인민노련 출신 핵심 멤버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이 5명을 한번 보십시오. 이것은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이 5사람은 모두 그만두고 나가거나 재판 회피 신청을 하는 게 우리 아이들한테 올바르게 가르치는 거고 2030 세대들에게 공정과 상식은 이런 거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보십시오. 전한길이가 지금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음모를 제시하거나 흔들고자 하는 게 아니죠. 누가 먼저 잘못했습니까? 예전 같으면은, 아니요, 지금도요, 민주당 끈앞을 대는 그런 언론에서는 이런 이야기 하면은 전한길만 욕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알아버렸지 않습니까? 알아버렸는데 이걸 침묵하고 가만히 있으라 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민주주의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민주주의에 우리나라는 민주공화국입니다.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상태에서 불의한 재판관들에 의해서 우리 대통령이 탄핵 심판을 맡긴다는 것은 여러분, 어느 국민들이 그 결과에 대해서 승복하겠으며 어느 누가 그걸 신뢰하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래서 국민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불의한 재판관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정정미, 마은혁 5명 감히 국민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즉시 헌법재판관으로 사직을 하거나 심판에서 손을 떼라. 만약에 여기서 대통령 탄핵을 인용하거나 그런 심판을 내린다면 이것은 현재 대통령 지지율 50% 넘고 곧 60% 넘게 될 건데, 이것은 이 나라의 주인인 국민의 뜻을 무시하는 것이며, 그러면 헌법재판소는 국민보다 위에 올라가는 것은 어느 누구도 용납할 수 없을 겁니다. 우리나라 주인은 국민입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이 원하는데 민주공화국의 주인으로서 국민이 명령하는데 헌법재판관들이 거부한다면 그 자체가 민주주의에 대한 정면 도전이고 우리 자유민주주의의 역적이 될 것입니다.
원래 2025년이 을사년입니다. 1905년 우리나라 팔아먹은 을사오적들이 있었다면 원래 금방 말씀드린 문형배, 이미선, 정정미, 정계선, 마은혁까지 만약에 우리 대통령을 탄핵 인용하고 파면시킨다면 21세기 제2의 을사 오적이 될 것이다. 재판관들이 현재 재판 과정도 너무나 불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계속된다면 우리는 힘으로 막아야 되는데, 첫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을 이미 50% 넘었으니까 60% 넘기고 70% 넘기면 그 또한 절대로 우리 국민의 요구를 거절할 수 없을 겁니다. 두 번째는 우리 국민의 뜻을 바로 헌법재판관들에게 전달하는 방법이 도저히 우리 스스로 직접 민주주의를 실현해야 됩니다. 그 방법이 바로 이 아스팔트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직접 민주주의를 실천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 광주, 다음 주말 대전, 다음 주 마지막 3.1절 날 서울, 광화문에 가실 분들은 광화문 가시고 타 지역에 가실 분들은 각자 가도 좋습니다. 전환길이 가는 곳은 이번 주말에 광주, 그리고 대전, 서울 이렇게 갈 때 모든 국민들께서는 우리가 주인이라면 반드시 직접 전국 방방곡곡에서 모여서 우리가 여전히 이렇게 많은 국민들이 대통령 탄핵을 반대한다, 진구복지를 원한다, 자유 대한민국을 살려내고자 한다는 것을 직접 보여줘야만 합니다. 정치에 무관심한 가장 큰 대가는 가장 저질스러운 사람들에게 지배를 당한다고 플라톤이 이야기했습니다. 이번 비상계엄과 탄핵 과정에서 모든 국민들이 깨달았겠지만 정치가 경제까지도 너무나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걸 알았지 않습니까? 앞으로는 무관심하지 마시고 국회 입법이라든가 헌법재판소라든가 선관위라든가 전부 다 감시를 해야만이 그들이 국민을 무시하지 못하고 국민을 두려워하고 결국이 바로 우리 국민의 주권을 찾는 거고 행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특히 2030 분들께서 더욱더 정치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그래서 21세기 우리는 첨단 디지털 시대에 맞는 기존의 좌파 우파 이런 걸 전부 넘어서 법치와 공정과 상식이 넘치는 이런 대한민국을 같이 한번 만들어 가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한 번 더 감사드리고 귀한 시간 쪼개가지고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께서 또 동영상으로 보시는 분들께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진정한 애국자임을 말씀드리고 싶고, 저는 강단에 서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마는 얼굴 한번 안 나오고 오직 국가 사랑하고 대한민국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이 진정한 주인공이고 주인이고 전환기를 머슴에 불과합니다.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뜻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전환기! 전환기!